내가 도와줄게.
아기는요?
모든 참가자는 정해진 시간 안에 다리를 건너야 합니다.
아기는 참가자가 아니에요.
소리 하지 마.
<laughs> This is getting exciting. <laughs>
안 돼요!
거기서 비켜.
그냥 밀고 들어가!
내가 널 밀어버리면 너랑 상금을 나눌 필요도 없어.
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.
이제 다음 게임의 속행 여부를 묻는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사백오십육 번 투표해 주세요. 이백이십이 번은 의사결정 능력이 없는 관계로 기권으로 처리하겠습니다.
사백오십육 번 그분이 부르셔.
성기훈 씨, 다음 게임은 두 사람만으로는 할 수 없는 게임이야. 게임은 여기서 중단이다.